오케이. 아니 너무 딜결 잘해놔가지고 잡으려고 하다가 소리.
나 빠른 집. 나 일부러 빠른 집.
아니 미친 새끼냐 너?
그만하고 싶나?
아니 한 분 한 분 인터뷰 좀 해볼게요. 나탈리부터 인터뷰하겠습니다. 같이 하고 싶은 팀원이나 아니면 뭔가 자기가 구성하고 싶은 그런 구성이 있나요? 팀 구성?
이제 민규 형이랑 갈라고 대기 중이죠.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찾아갈게요 형님.
아니 이유가 있나요? 저랑 하고 싶은 이유?
알아서 킬각을 보는 그런 스타일.
아니 그럼 이 라운 8명 중에 제일 견제되는 정글러 있어요?
같은 스타일인데 이번에 또 우승을 해버린 라데시 형이 좀 제일 견제되지 않을까.
같은 스타일이다. 저라데시 동의합니까?
아 근데 방금 그 말씀하신 분이 아이디가 제가 잘 몰랐어요. 나탈락씨 맞나요? 나탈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아 쏘리. 아 제가.
아 그럼 저라데시는 견제되는 사람 없어요 아예?
없어요 없어요. 왜 없냐면 다 게임을 잘 못해요.
오.
잘 못하더라고요 이번에 보니까.
아 이번에 보니까 아니 토마토 씨 저번에 또 스크림 때만 해도 토마토 토왕 뭐 다 패고 다녔지 않습니까?
없어요 저는.
맞죠 맞죠.
이번에 본인이 5점인데 좀 구성하고 싶은 팀원 있어요?
371 금화.
야 이 미친년아!
<laughs>
아 적당해라. 적당해라.
아니 371 금화라고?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아 371 마스터. 근데 또 대회 때 모르니까 또 기대하겠습니다 토마토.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김윤환 씨.
네, 반갑습니다. 4등 멸망전 4등 준밧드 3등 김윤환입니다. 반갑습니다.
8명 중 제일 견제되는 정글러 있나요?
제동빠 저라뎃을 멸망전에서 못 넘었기 때문에 제동빠 저라뎃을 한번 혼나줄까 생각 중이에요.
제동빠 저라뎃이 라이벌이다.
예.
이경민 씨? 와 희대의 광탈러. 그렇게 좋은 팀원들이 데리고 광탈하셨는데.
저는 딱 말할게요. 이번에 제가 그 멸망전에서 느낀 게 미드 라이너에서 저tier 쓰는 그런 쓰레기 짓을 하지 않으려고요.
아 그럼 이경민 씨 눈여겨본 미드 라이너 있나요?
민창기?
<laughs> 자 이제 서도일 씨, 저번에 또 아쉽게 또 광탈을 했는데 어때요 이번에? 좀 라이벌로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개인적으로?
준밧드 형님이 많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경계하고 있습니다.
저라뎃이.
저라뎃보다 준밧드가
아니 잠깐만요. 아 잠깐만 방금 누구야? 너 멸망전 안 맞냐?
그건 또 맞죠. 또 천상계 우승 출신으로.
라데시 형도 잘하긴 하는데 멤버가 너무 다들 잘하셔가지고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바띠 형이 좀 더.
아이고 도일아.
자 그럼 준밧드 씨 저번에 염보성 씨랑 했는데 어때요 이번에?
저번에 좀 즐겼죠 저번 멸망전은.
아, 저번에 즐겼다?
그때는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원래 쉬려다가 딱 멸망전을 참가한 거여서 제가 솔랭도 다 쉬었어요. 메타를 파악 안 하고 했죠 저는. 근데 이번에 지금 솔랭도 이제 병행하면서 제가 좀 천상계 대전 우승자로서 저티어건 챌린저건 다 두드려 패겠습니다.
저번 대회 때 솔직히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와 준밧드 거품 다 빠졌다. 저라뎃이 확실히 잘한다.
별로 와닿지 않아요. 롤 좀 하는 사람이면은 그게 거품으로 보이진 않죠.
아 이런 말 해도 돼요?
아 하지 마세요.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아니 할래요.
아, 뭐죠?
뭐죠?
아, 거품으로 보이던데요?
아! 전화는 나가! 야, 경호야.
당연히 알죠.
아, 경호야, 너 딱 한 번만 제발 내가 부탁 하나만 할게, 진짜로. 너 진짜로 우리 팀 할 거야? 아, 난 진짜 의향 있어.
그러니까 너 그냥 진짜 확정 내고 싶어?
아, 난 내도 돼.
확정 내자 그러면.
확정 내자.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난 진짜로 스맵 민창기면은 나 진짜 빨리 죽여버릴 자신 있어, 진짜로 다. 지금 좀 기고만장한 정글러들 있죠, 첼정글. 예를 들어 EX just like that. 그냥 걔 죽여버릴 거예요, 그냥 진짜로 스맵이랑. 야, 경호야!
스크림?
너는 딱 기다려라.
나는?
넌 꺼져. 꺼져는 아니고 덕구야.
어.
연습 준비야.
잘 부탁해. 친구야? 서로?
제 95년생이에요.
아, 그래? 아, 그래. 말 나. 나도 뭐야.
넌 오빠라 해, 그냥 우리한테.
어?
아, 네가 게임 캐리할 거야?
그래, 오빠들.
강덕구.
덕구님.
그럼 나 오빠라고 부를게.
오빠라 불러.
오케이, 오빠라고 불러. 편하게.
잘 부탁해요.
부담 갖지 말고.
덕구 키가 몇이야?
저요? 160이요.
합격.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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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가요?
갑시다.
예, 형님 진짜 벽이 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추하다. 저 티어 정글도 할 수 있다는 헛된 희망 품게 해놓고 바로 첼 정글 쓰는 거 추해 너무 너무.
인베 가서 4buff 해야지.
김어때 적절해 돌아야지.
4buff 컨트롤 해야지. 작골에 와드 박아야지.
상체 세게 간 준밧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줘야겠다.
어머, 왔다.
레드 때려봐, 레드 때려봐.
어우,
레드 한 대만 때려주지. P1인데 까비.
아이고.
아, 스펠 못 빠졌어.
스펠 못 받았는데 못 봤지.
못 봤어.
나는 그런 걸 보는 눈이 없어, 바비야.
4번 푸시.
오, 쉣.
아, 네.
어머, 너무 막.
너무
너무 너무 세.
우리 이거 그냥 포탑에서만 받아먹자.
맞아. 포탑에서 받아 먹어야 되나요?
좀 사려야 돼.
이걸 이렇게 잡는구나. Mid no spell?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괜찮아요, 형님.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오케이. 아니, 너무 딜결 잘해놔가지고 잡으려고 하다가 소리.
오케이.
나 빠른 집.
바삐 새끼야.
난 일부러 빠른 집.
아, 미친 새끼냐 너?
난 일부러 빠른 집.
왜 병신아.
지금 여기 숨어있거든? 이거 볼게. 노플이야 이거.
돌고 있어.
미드 미야?
나 있어.
CS 격쟁하자.
그래.
지금 졌는데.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아.
딜이
노플이야, 노플. 잠깐만.
3타 끝.
카르마 어딨어? 카르마 bottom?
그렇지.
다행이다.
나이스.
오, 나이스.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오케이. 얘 플래시 있어요?
없어.
가보자. 천천히 가보자.
카르마 안 보임. 카르마 안 보여.
잡은 거 같아 우리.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좋다.
오, 나이스.
이거 내가 한라인 봐줄게. 너 top 가라.
아, 싸운다.
오.
어.
Two farming 시킴 mid.
천천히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여기까지다 이러면.
그다음에 텔 뺐다.
여기까지. 딸 텔 썼고 top에.
나 tel 봐줘? 어때?
아니 안 봐줘도 돼요 형님.
카르마 top쪽. 카르마
아,
우선 텔 봐줘야겠다.
top쪽.
와드 있어? 와드 있어?
맞았어요 형님.
잡아. 플래시 조심. 둘 다 피해 없다. 이거 할만해. 모르가 나왔고.
텔 보자.
가자, 가자.
킹도 있어 킹도.
킨드 궁 있어.
얘 개피야 모데 개피야.
아이고 까비.
안 돼.
나 이건 빼야겠다.
이거 까비. 나이스.
뭐야?
오.
나 빼. 까비.
네. 아, 근데 이제 어디 가나 못해.
아, 이거 너무.
미드 한번 막아?
교전 빡셌다.
<laughs> top 살짝 무빙 해볼래?
무빙 칠게. 무빙 칠게.
아, 여기서 사리고 있어?
노플인데. 오케이,
미드에서?
응.
무빙 치고 있어.
음,
노플이야 노플.
나 풀 써야 되냐?
노플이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bottom 다이브는 텔 봐줄 수 있어요.
와우.
미드 킨드?
조절하세요.
Bottom 킨드?
2차 깔래 그냥?
아, 맞긴 해.
아, 그냥 정글 뜯자. 이거 미니언이 없어서.
미드 밀면 베스트긴 해 우리.
여기 조심.
뒷라인에 하면 될 듯? 텔 봐줄게.
어,
여기.
이거 모데 보자, 모데 보자, 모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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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궁.
난 죽었어.
가자, 가자, 가자.
킨드레드 없어요.
난 죽었어.
오케이, 괜찮아.
아 누구야? 사일러스 no궁.
빼면서.
나이스 좋다. 안으로 들어가 덕후. 모르가나 들어가 궁.
어,
모르가나 궁. 아비.
아,
까비.
아쉽다.
아쉽다.
맞대, 슈발라마.
아 이거 내가 레드 못 먹고 너무 컸어 진짜로.
아이, 근데.
이거 그냥 내가 봤을 때 레드 안 먹고 그냥 이런 거 들어가야겠다 우리는. 아예 반 갈라야겠다.
그리고 1레벨 좀 센 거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싸워보자.
여기 때려도 돼?
밑으로 밑으로 아칼리 텔 아래로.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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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천히.
아, 공 6초야?
아.
킨드레드 공 6초. 오,
각 나쁘지 않아 보여. 나 이거 줄게, 난
와드 지워주면 좋은데.
나 5초, 5초.
줄게. 빨리, 쌀부터, 쌀부터.
나 분신 5초.
아 씨발 이게 딱 들어가네.
오케이. 어때, 어때? 상황 어때, 위에?
난 죽었어.
오, 야.
안 좋아, 안 좋아.
아니 나 궁풀 대기 했는데 모대궁에 끌렸어.
이런, 아, 초시계.
와,
좋아 보내자.
오케이, 까비.
아,
한판 손 제대로 풀었다.
빡세다.
또 들었다리.
아,
재밌었다.
아니, 재밌었던 거 맞아?
어? 아,
털려서 그래 털려서.
하기만 했는데?
한 판 더 하는 거지?
어 안 반다 안 반다 안 반다.
킨드레드가 챌린저 같은데?
아, 어, 어?
누가스야? 어? 야, 너 딜량 뭐냐?
아,
독버그 걸렸어.
와, 이 새끼 딜량 봐.
아 이게 이거야.
와.
레드 스노우볼이 존나 굴러간 거야. 이 챔프가 어쩔 수가 없었어. 그냥 센 거 해야 될 것 같아.
네.
아,
뒤에 거 Q 쓸 때 그냥 WE만 해보자.
그럼 이거 비울 때.
Go?
나이스.
어.
형?
봐줄만해.
나빼.
아씨.
나이스.
나빼!
Good.
와우! 민창기!
깔끔했다.
어우, 쉣!
아이고, 열.
이걸 킬각 보네.
좋았다.
아니, 어떡해.
Bottom. 아니야, 때리면은 속박 걸 준비해.
응.
아니, 가면 안 되지, 덕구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나 진짜 순간 렉사이가 넌 줄 알았어. 미안하다.
아, 근데 나도.
야, 이 꼴려나.
나르 상태 너무 안 좋아서.
이러면 근데 bottom 강제로 할 거거든, 이거? 타워 끼고 할 수 있겠어?
아니, 아니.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리 자르반 피가 조금 많이.
그럼 빼, 도망가, 도망가, 살기만 해봐, 제발.
조이 붙는 무빙.
캐틀로플.
아, 캐틀 노플.
환경님 봐주셔야 돼요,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이거 전령 top에 깔면 깨긴 해, 이번에. 야, 렉사이 top, 렉사이 top 봐줘, 봐줘.
가는 중, 가는 중. 르블랑 천천히 와봐.
top 가는 중. 나만 갈 수 있어. 조이 못 간다.
풀 뺐다. 야, 한 턴만 한번 봐봐.
어, 나만 갈 수 있어. 나만 갈 수 있어.
아, 아쉬운데?
둘 다 노플이긴 한데, 둘 다 노플.
근데 이거 메가 나르라.
나 10초 남긴 했는데 갈만함? 어?
아, 좀 애매하다.
나 5초?
Oh, shit. 창 들어갔어.
둘 다 노플.
나이스.
나이스.
모습 보여도 돼.
너무한데?
아, 나 알아서 한다.
또 우리 미드 할 거야. 얘 노플, 얘 노플 잡으면 대박.
어, 나 시야 없는데 나 돌았어. 잡자 이거.
이 빠졌다. 되나? 지금이 기회인데.
노플.
어?
나 그냥 묶어놓을게.
조이 잡았어.
이게 맞아?
어.
나이스. 그대로 bottom 들어오면 bottom 깬다.
민창기!
같이 도와줄게. 앞에서 지우자, 이거 라인.
음,
와, 지렸다.
오, 나이스.
어, 존나 시원해.
응?
음.
이번에 미드 좀 때릴 거야.
창 들어갔다. 야, 시원하지?
어, 나이스.
이겼다. 레벨. 이거 2차까지 가자, 2차까지.
<laughs> 시원하지? 어게미.
야, 이거 조이도 피 많이 뺐다. 미드 계속 가자.
해봐. 나 옆에서 간 볼게. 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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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텔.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얘들아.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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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텔. 이거 싸우자, 이거 싸우자. 괜찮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잠깐만. 나 이것 좀 한 번만 맞아.
Good.
캐틀 노스페?
빼면서 좋아, 좋아. 나 너무 하나 지금.
캐틀 노스페?
조이 피 없고. 천천히 하자.
맞았어, 맞아줬어.
여기 시야 무조건 없거든?
덕구 따라와.
응.
내 앞에 붙는 거 물어, 너는. 걸렸다.
알았어, 알았어.
붙는 중? 어?
걸렸다. 얘 노플이야. 봐도 돼, 봐도 돼. 나이스. 민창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이 This is 민창기!
뭐야. 나는 믿을게.
어.
아, 미드 밀고.
정말 이거 윗박이 할라 하거든, 이거? 덕구 나한테 와.
나 얘 좀 때려놓게, 때려놓게.
음.
나 이거 원콩 갖고 나와.
나 붙는 중.
렉사 여기 보였지?
안 나온다.
와,
뺐어?
맞아줘, 맞아줘.
개세다.
덕구야, 덕구야.
오, 잠깐만. 너가 나.
까비.
곧 니가 뒤.
까비 여기 3명 다 있네.
<laughs>
오케이.
너요!
나이스.
아, 진짜.
난 미드 막으면
아니 이거 조냐 썼으면 죽어가지고 뭔가 막을 줄 알고 조냐 안 썼네 내가.
뭐야, 뭐 봤자 너 존냐 있었냐?
아니 근데 조냐 썼으면 어차피 뒤에서 죽었어. 야 근데 미친년아, 싸다 몰라고.
어.
장난이고 화이팅 해보자.
Bottom 쓸게.
강덕구 너 너무 잘하고 있다.
아, 돌풍이야? 플래시 안 썼고?
어, 돌풍이야.
형 일로?
여기 봐줘야 돼.
살았어, 살았어.
와,
나 살짝 탭 눌러볼게, 바티야. 여기 뒤에까지 볼 생각 해봐.
어?
와, 와! 와, 진짜 잘한다.
어, 이것도 물어? 이것도 물어?
뭐 천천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빼. 덕구야?
응.
어,
나 조녀한테 씹는데. 나 죽었어 이거. 할만한가?
응.
까비.
오케이.
에이.
너무 조금 아쉽다. 너무 아쉽다 이거.
좋아, 지금.
덕구 내가 궁 타이밍 잡아줄게.
어, 잠깐만.
나이스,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잘 물었어, 강덕구!
조금 빠르다. 궁. 그렇지. 오! 덕구 죽어도 돼 이러면.
빼면서, 빼면서.
잘했어 잘했어. 자야 궁. 궁 없네?
또.
엠, 캣. 오케이.
4초, 3초, 2초, 1초.
어,
까비.
야.
아깝다.
진짜
아이고.
아, 이게 시야가 없어져가지고 내가 못 밀었네.
어, 어, 설마.
나 살아나면 텔 되거든. 이거 주더라도 다 잡을 생각 하자. 좋아, 좋아.
어.
주더라도 다 잡을 생각. 너무 나이스!
오, 아,
와,
짤짤이?
바티야.
아, 13초, 13초.
아, 더럽다.
와, 진짜 잘한다.
잡았다고 해.
좋다.
Good.
Shit.
아, 나 그래.
Oh shit.
리얼.
Oh shit. 해야 돼. 마오카이 내려가.
한 번만.
마오카이 내려가. 천천히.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응.
한 턴 빼고.
예.
나이스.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나 이제 왔어.
어, 뭐야.
조이 잡았어, 일단.
응.
먹었어.
와?
먹었어. 먹었어. 해봐. 그렇지.
아.
그렇지.
캐틀.
밑으로 형 캐틀 한 대, 캐틀 딱 한 대.
캐틀.
나이스.
캐틀 잡았어, 캐틀 잡았어.
어, 나 킬초장 뭐야, 이거.
잡았다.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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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가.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어.
아 씨발.
힘들다, 근데.
와, 20kill?
아.
잘했다. 우리 bottom 진짜 너무 잘 버텼다, 진짜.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 버틴 거야, 이거?
그리고
버틴 거지.
난 못했다.
창기 형도 존나 잘했고. 어땠어 우리 경호랑 창기 형은?
나는 뭐 그냥 가만히 하고 있으니까 팀이 이겨줬는데?
아니 형이 잘해서 그래요. 형이 잘해서. 형 때문에 제가 커가지고.
저기 한 판 더 하자는데. 오케이.
스맵이.
근데 원래 이럴 때 딱 해야 극한의 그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맞아, 맞아.
능력치 나오.
막판 가자, 그러면.
오케이 막방 가자.
그래.
지금 한 턴 지우자. 한 턴 지우고 빼는 척하고 다시 들어가자. 돌았다가
적거야 와드해 레드. 그리고 bottom 가.
형님은 그냥 미드 갈 생각 하셔도 돼요. 저희끼리 할게요.
레드 와드 좋다.
스킨 이쁘다.
아, 이러면 레드는 줄 거임. 레드 바로 왔다. 줄 거예요.
좋다, 좋다.
뒤로 돈다.
나이스다.
오케이, 이까지 받았다.
와, CS도 괜찮게 먹은 것 같아.
나부터 생각할게 이거.
걸렸어, 걸렸어. 얘 포탑 끼면은 애매하다.
아칼리 스트레스.
나부터 할게.
어.
기다려봐. 오케이.
아칼리 미야.
나이스.
잡았고.
어, 나이스.
나이스.
활란 할 거야?
푸시하자.
이거 막타 먹자.
그냥 다이브 돼 이거 무조건 돼.
내 집 끊어줄게.
나 이거 한번 집을
근데 아칼리 털대 이거.
아, 그래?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아칼리 털 된다고.
나 집탈 같아.
그럼 밀게.
아칼리 미야.
아칼리 그냥 텔만 빼도 돼, 파티야.
아니, 집 가자.
지원 되긴 하는데.
그래, 그래. 나만 갔다 올까, 나만?
아니, 아니, 나도 갈래.
텔 뺐어요 형. 나이스 게이드.
편하게 미드 미셨대.
어,
우와.
얘 5레벨.
나 미드 밀게.
아 오케이 좋아요. 텔 뺐다. 이거 압박 주자.
top 했었다 이거. 다이브 해보자 이거.
다이브 하려면 이거 아지르는 윗moving 쳐주면 좋아.
아칼리 내려갔어.
내가 선
야, 아래.
나이스.
존나 잘했고.
나이스.
쉬어.
우리 top 깼어.
깠어 이거. 어 안 무빙 쳤는데 얘?
어이, 조심하자. 레오나 궁 쓸 것 같아.
야,
쉣! 어 게이드? 아, 미친 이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레오나 노공.
노플. 이거 걸어봐 걸어봐.
미드 텔 뺐.
간만 봐. 다시 빼고 다시 빼고. 잠깐만.
아, 이건 나 죽겠다. 죽었다.
아, 나 궁미스. 잡을 수 있나?
내가 잡을래.
나이스요!
나이스.
노틸 플래시 박아도 돼.
나도 탈게.
여차하면 노틸 플래시 박아.
할게, 할게.
킨드한테 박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있다?
공 노플.
어, 씨.
바로 용은 먹겠고 나 가는 중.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해봐요 형. 나 있어요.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쭉 해요 쭉 해요.
오!
아칼리까지는. bottom 하면 되겠다,
나이스.
어 bottom 밀자.
bottom. 야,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간다.
아래몸 해봐, 아래몸 해봐, 이거.
아마 아야 노틸 죽어.
너무 많이 나왔다, 너무 많이 나왔다,
가는 중, 가는
오케이.
이거.
풀 있다 얘. 나이스.
중. 뭐? 뭐, 뭐야?
잡았고.
야 스킬 샷 좋았다.
굿.
다시 위로.
오케이.
그냥 미드 계속 이거 bottom 민다.
어떻게 한 번 더 한다. 이거 물리면 안 돼. 노틸도. 나 보이면 무조건 문다. 이러면.
안,
아 걔넨 뒤 나 갈게.
뒤에 캐날, 뒤에 캐날.
빼자, 빼자, 빼자. 좋아, 잘 뺐어.
위로 빼 위로 빼. 나이스. 이제 다시 플래시 깎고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궁 써 궁 써.
구도 괜찮아.
뒤로 빼. 노틸 빼.
빼면서, 빼면서 이거 정리, 이거 정리.
나 앞라인 봐줄래?
Good.
나이스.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무조건 앞라인부터.
음.
킨드노.
야, 아칼리 궁 있다, 이거.
아칼리 봐봐. 나이스. 잘 뺐다. 너무 잘 뺐다 이거. 나이스.
힌드 너
야 애쉬 좋다.
야, 계속해보자, 계속해보자. 나 집 갔다 해볼게.
애쉬 W 좋다.
음.
텔로 올게.
아, 이거 미안해. 아이.
다 놓고.
괜찮아, 괜찮아. 집 갔다 해볼게.
텔 봐줘.
좀만 기다려봐.
나도.
너 빼.
해볼게.
둘 다 텔 되잖아.
25초거든.
둘 다 텔 되잖아.
나 텔대. 나 여기 텔
여기 찍어도 될 것 같은데 형님?
이쪽 뒤태로 하대. 내가 야무지게 박아놨어. 야무지게 박아놨어. 나 앞으로 가서 연막 칠 거야.
나 궁 10초야. 좀 천천히 해주면 좋아. 킨드궁 있어?
없어.
없어. 정우궁. 레오나는 있겠다.
킨드 봐줘.
킨드 오케이.
나 갈게.
아, 그래, 이거.
공 날렸어. 애쉬 공 날렸어.
노플이야.
아, 나 아깝다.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이게 얘 노플.
노플이긴 한데. 안 되겠다.
안 되면 그냥 라인 이득 봐. 이거 골드이랑 용도 먹었거든?
봐드릴게요 형님.
이득 많이 봤어. 그리고 붙어주면서 노틸 나 따라 댕겨. 그리고 덕구 플래시 없지. 이거 뒷포지션 잘 잡고.
아, mid 봐줘, mid 봐줘, mid 봐줘.
빼, 노틸 빼.
도망.
걸로 빼지 말고.
아니면 천천히 봐주면 될 듯?
궁 넣어, 궁 넣어.
지금 쟤네 딜 못해 이거.
나이스. 잡긴 했는데. 얘 노궁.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뒤에
케넨 궁만 조심해 경호야. 나이스. 거리제, 거리제. 위험하다. 죽겠다. 때려봐. 덕구 때려봐. 하나만 잡으면 좋아.
쟤 노플이긴 하거든요.
까비.
까비. 이거 내가 좀 더 천천히 할 거야.
응.
여기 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
어?
잡은 거 같은데, 까비. 레오나랑 킹크풀 이러면 좋아.
치자, 치자.
텔까지 빠졌다. 이거 근데 나 공풀 돌리면 미드 걸리겠다. 걸리겠다.
미드 싸우자. 아칼리바, 아칼리바, 아칼리바. 이거 살 수 있나?
아칼리, 아칼리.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징크스.
얘 노플, 얘 노플. 나이스. 이겼다. 징크스. 나이스.
끝나네?
미드 가면 끝나.
끝나네?
무조건 끝나. 죽었다 깨어나도 끝나.
소리 의심해서. 와, 다르다. 판단이.
나이스. 야, 우리 점수 조금 덜 쓰고도 여기는 쉽네.
그러게.
<laughs> 귀엽다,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규민아, 너 스맵 준밧드 빨인 거 아직도 몰라?
아, 근데 그때 좀 더 계속 하면 근데 나중에 좀 맞으실 것 같은데 괜찮나?
우리?
어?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우리 그럼 내일 뭐 멤버 제대로 해서 뭐 삽이 뭐 청개빵 해도 되고요 저는.
자고라 무조건 이겨. 아니 컨차. 만라인 청개빵 갈래? 진짜.
아 난 좋지. 난 우린 좋아. 우리 팀 괜찮아?
졸려서 솔직히 오늘 진 거야. 구라 안 치고 실력으로 이긴 줄 아네 진짜 이 양반들.
<laughs>
아니야 첫판 이기고 끝내주려고 하고 한 판 겨우 구질구질하게 해달래가지고 겨우 해주고 그러다가 어?
아!
아니 준밧드 입으로 반갈시켜놓고 세피 구석에서 패는 거 그 싫어하는 너희들이 할 짓이냐 그게?
아니 숨도 못 쉬겠어.
그게 아니라 경민이 형 아니 첫판 1렙 때 들어왔잖아요. P1로 레드 못 먹었는데 똑같이 이제 복수 약간 들어가서 이제 해야지.
그래 해야지.
맞다 근데 P1 그거 계산 당연히 하는 거잖아 우리 같은 정글러들.
아!
근데 바트 첫판 강타 싸움 냄새나긴 했어.
싸물어.
<laughs>